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2 과금 유저들 접고 있는데 PD는 잠수를 탄 것 같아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탁트, 공격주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답변이 없으면 사실 이제 내일은 크리스마스라 가지고 사실상 이번 주는 그냥 넘어갈 것 같은데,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laughs> 여러모로 좀 위기일 것 같아요. 실제로 한 주밖에 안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과금 유저분들이 꽤 많이 접고 있어요. 저희 길드에서도 이제 접으신 분이 생겨나고 있고, 진짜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 과금을 진짜 꽤 많이 하셨던 분이거든요. 근데 그분이 이제 그만두신 이유 중에 하나가 저번 주 이제 마감 자체가 좀 말이 안 되게 마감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봐도 현타가 올 수밖에 없는 <laughs> 과금을 진짜 꽤 많이 하셨는데, 그렇게 과금을 했는데 그 티어로 이제 마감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여러모로 제 타격이 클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나름 이제 날먹을 해가지고 이제 레이로 이제 마감을 하긴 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겠지만 이제 로시아를 쓰고 있는 거고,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밀리엔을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밀리엔 같은 경우에 현재 시점에서 레이 이상을 올라가기가 매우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은 로시아 자체가 거의 모든 덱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극공 덱은 할 수는 없지만 거의 모든 덱을 할 수가 있고, 이 로시아로 이제 덱을 구성했을 때 심지어 크리스 덱은 원래는 이제 그 밀리엔 덱 같은 좀 밀렸었거든요. 근데 세팅을 조금 바꾸고 그리고 이제 뭐 보석 같은 걸 좀 변경을 했더니 이제는 거의 상성이 없는 <laughs> 상태가 됐어요. 그러니까 크리스 덱 자체가 원래는 그래도 좀 상성이 존재해서 사수 덱이라든지 공deck이 좀 터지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 덱조차도 이제 이겨버리게 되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직사 덱 직사 싸움에서 누가 먼저 소멸을 시키는 싸움이 되어버리다 보니까 로시아를 쓰고 있는 분들을 제외한 나머지 이제 고대펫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티어를 이제 올리기가 좀 쉽지가 않게 됐죠. 실제로 제 친구만 하더라도 제 친구 뭐 몇 번 말씀을 드렸죠. 원래 저보다 사실 스펙이 훨씬 더 좋아요. <laughs> 보시면은 이제 얘도 투자를 많이 해서 스펙이 더 좋은데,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밀렌을 뽑게 되면서 원래는 화요일날 무조건 그냥 레전드 그냥 꽁으로 올라갔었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내일 가냐 마냐 하면서 이제 막 진행을 했었는데, 지금은 밀렌으로 인하여 지금 원래는 올라가야 될 티어를 이제 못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렇다 보니까 불만이 이제 증폭이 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이제 직사덱을 사용하시는 분들, 특히나 이제 스펙이 낮았는데 이제 뭐 최상위권을 올라가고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약간 지금 상황이 되게 행복할 수는 있지만, 과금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전혀 아닌 거죠. 과금을 정말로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그리고 이게 공덱이 또 문제가 뭐냐면, 내가 이제 스펙이 엄청 좋아서 이제 공덱을 돌린다라고 치더라도, 이제 앞서 이야기했던 덱이죠. 요거를 돌린다고 치더라도 마찬가지로 이제 직사덱을 쓰시는 분들도 천상계 분들은 스펙이 높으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걸 이제 뚫어야 되는데 저는 허접한 장비이기 때문에 뚫리겠지만, 공덱한테 뚫리겠지만, 저보다 훨씬 더 좋은 스펙을 가진 직사덱 같은 경우 공덱이 뚫을 수가 없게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일어나는 거죠. 공덱으로 올라가고 싶어도 내 이상 올라갈 수가 없는 게, 거긴 이미 이제 너무 스펙 좋은 직사덱이 이제 포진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고, 이게 또 그 상황 속에서 스펙 좋은 직사덱을 쓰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불만이 되게 많을 수밖에 없는 게, 동덱 대 동덱 싸움은 결국에는 소멸이거든요. 이게 아무리 막 그 세팅을 잘하고 뭐 한다고 하더라도 이 이제 직사덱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확률적인 부분의 싸움이 훨씬 더 비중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나보다 스펙이 낮더라도 그냥 막 지는 경우가 생겨요. 막 이제 투력차로 20만 뭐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도 막 그냥 이제 지는 경우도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스펙이 높으신 직사덱 입장에서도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천상계 분들이 되게 직사덱을 좀 혐오하고 싫어하세요. 예, 그냥 공덱 싸움으로 하는 게 그래도 좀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스펙에 따라서 딱 그게 이제 명확하기 때문에 명확한 걸 좋아하고, 그리고 내가 돈을 썼으니까 그만큼의 당연히 효율을 뽑는 게 맞는데 <laughs> 지금 그런 상황이 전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직사덱을 쓰는 랭커분들 입장에서도 짜증이 날 수밖에 없고, 그 와중에 이제 노시아를 뽑지 못한 랭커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걸 또 뚫지 못하니까 이름으로써 원래 가지고 있던 티어가 아닌 더 낮은 티어로 이거를 이제 마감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럴 바에는 이제 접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고 그러면 로시아 뽑으면 되지 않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그때 상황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때 이제 신화펫 나올 때는 두 마리밖에 안 나왔었고, 그래도 그때는 좀 나름의 펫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여유가 있는 분들도 꽤 있으셨어요. 근데 지금은 사실 아시겠지만 이게 신화펫으로 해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신화펫 한 마리 만드는 게 절대 쉽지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이게 천장을 치게 되면은 이제 이게 4마리가 필요한 거고, 이게 결과적으로는 내가 만약에 이제 3마리를 먹고 싶다 그러면 12마리가 필요한 건데, 신앞에 12마리는 이게 사실상 말이 안 되거든요. 진짜 완전히 핵가금러 최상위권 분들이 아닌 이상은 쉽지 않은 거고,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BT까지 일어나는 거죠. 누구는 이제 풀천장 가가지고 겨우겨우 먹었는데 나는 이제 막 1트에, 죄송합니다. <laughs> 누구는 뭐 1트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비틱을 해버리니까, 실제로 그 이제 요거 있잖아요. 특수전 보게 되면은 와, 저 스펙인데 고대펫을 두 마리나 가지고 있어? 이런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 나는 풀청장 가서 겨우 이제 한 마리, 이제 두 마리 갈까 말까 이런 상황인데, 누구는 저 말도 안 되는, 왜냐면 이거를 알 수가 있잖아요. 이 이제 개투를 보게 되면 대충 이제 그 분의 이제 어떻게 보면은 상황을 알 수가 있거든요. 개투만 보더라도 이게 이제 원래는 갈 수 있는지 못 가는지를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갔다라는 뜻은 결과적으로는 1트에 다 성공을 했다라는 건데, 거기에서 오는 박탈감도 상당하죠. 눈 진짜 과금 엄청나게 써가지고 겨우 막 한두 마리 뽑고 있는데, 그리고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고대펫이 딱 나오고 나서 완전히 평가가 나오지 않는 상황 속에서 밀리엔을 뽑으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밀리엔을 뽑고 난 다음에 다음번 고대펫을 뽑을 때에는 원래는 첫 번째 고대팩 같은 경우에는 재뽑의 기회를 줬잖아요. 그런데 두 번째부터는 재뽑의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내가 이제 밀리엔을 뽑았는데, 나 로시아를 너무 먹고 싶어. 그래서 다시 이제 어떻게든 이제 막 다 끌어 모아가지고 이제 합성을 했더니 거기에서 <laughs> 이제 다들 싫어하는 이제 갤리온이 나오게 되면 이제 망하는데, 실제로 그렇게 되신 분들도 꽤 있으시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사실상 이제 로시아가 없기 때문에 나는 나름 고대패 두 마리인데도 불구하고 결장에서 죽을 수고 있다라는 사실에 이제 박탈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서 이게 지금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문제점들이 되게 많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걸 빨리 해결을 해야 되는데 우리 PD님은 지금 잠수를 하셨어요. <laughs> 잠수할 상황이 절대 아닌데, 이러다가는 이 게임이 지금 되게 고인물 게임이거든요. 세나2가 정말 고이다 못해 고인 게임이에요. 그러면 이 세나2를 누가 먹여 살리고 있냐? 진짜 과금 유저분들이 먹여 살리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서 무과금 유저분들은 뭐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 진짜 그 게임이 망하네 만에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시겠지만 뭐 매출도 엄청나게 잘 나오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것도 이제 게임사가 운영을 하는 거고, 게임사가 돈이 벌려야지 운영을 하는 거잖아요. 실제로 이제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을 섭종했고 세나 원도 그 다 돈이 안 돼서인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세나2도 결국에는 돈이 안 되면은 망하게 되는 거고, 그건 무과금 유저분들도 이 게임을 더 이상 할 수 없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과금 유저분들이 유리하게 흘러가는 게 어쩔 수 없이 지금 상황으로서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지 않는 이상은 게임 운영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그래도 과금 유저분들이 이탈하는 건 막아야 되는 건데, 지금 전혀 막질 못하고 잠수를 타시고 <laughs> 과금 유저분들 계속해서 이제 아, 나 이런 메타에서는 못하겠다 그러면서 이제 retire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거 빨리 좀 해결을 해야 되는데 어디 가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간에 지금은 진짜 어떻게 보면 위기이고, 그러니까 그 신화패 때는 그래도 세나를 즐기시는 분들이 꽤 많았었어요. 그리고 그때는 막 뭐 어떻게 보면 점핑 이벤트 한다 그러면 복귀 유저분들도 뭐 신규 유저분들도 막 이렇게 들어올 텐데, 이번에 점핑 해가지고 신규 유저분들이 생겼나요? 복귀 유저가 <laughs> 생겼나요? 전혀 반응이 없었거든요, 진짜. 그러니까 한마디로 진짜 완전 고의 게임이 돼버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상황을 좀 타개를 하려면 어떻게든 그래도 과금 유저분들을 위한 뭔가 패치가 필요한데, 이번에 또 그게 아니라 가지고 여러모로 좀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아무튼간에 이거 해결하지 않으면은 진짜 뭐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섭종하는 사태까지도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간에 제가 너무나도 애증하고 좋아하는 게임이라서 이야기해보았고, 여러분들 생각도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